자, 이번에 확인해 볼 유형은 절대값을 포함한 일차 부등식입니다. 자, 그럼 절대값이 있을 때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절대값 x가 만약에 삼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보자. 그러면 영에서부터 어떤 x값까지의 거리가 삼이라는 뜻이다. 그냥 절대값이 나오면 거리의 개념이 들어간다라는 걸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수직선을 잡았어. 영에서부터 거리가 삼이 되는 점은 두 개가 있겠죠. 삼도 있고 마이너스 삼도 있을 거란 말이야. 얘도 거리가 삼이고 이쪽도 거리가 삼인 거죠. 그래서 거리가 삼인 수는 우리가 두 개가 있으니까 x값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절대값 x가 삼보다 작아. 그렇단 얘기는 영에서부터의 거리가 삼보다 작아진다라는 뜻이겠죠. 그 삼이 되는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었기 때문에 거리가 삼보다 작아지려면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삼까지 안에 이렇게 존재를 해야 되는 게 되는 거겠지. 따라서 절대값 x가 삼보다 작다는 거는 거리가 삼보다 작다라는 얘기니 얘를 풀어서 쓰게 되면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같은 생각으로 절대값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거리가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 그럼 크기도 크지만 같기도 해야 되니까 거리가 삼이 되는 곳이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삼이었고 영에서부터 거리가 삼보다 커지기 위해서는 이 바깥쪽으로 향해줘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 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정리가 되게 됩니다. 자, 이 생각을 기본적으로 깔고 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문제로 와서 절대값이 있는데 그 값이 칠보다 작대. 그러면 거리가 칠보다 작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값은 마이너스 칠과 칠 사이에 있어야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x의 범위를 찾아야 되니까 모두 a를 더해줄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칠 플러스 a가 될 거고 이엑스가 될 거고 여기는 칠 플러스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모두 이로 나눠줄 거야. 근데 이는 양수로 나누는 거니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고 그대로 이로만 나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됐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해를 구한 건데 그 해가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고 b보다는 작답니다. 그럼 이제 비교해주면 되겠지. 요 부분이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또 여기 이분의 칠 플러스 a가 b가 될 거다 라고 해서 식 정리합니다. 첫 번째는 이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오야. 자, 두 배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칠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십이 되고 양변에 칠을 더해주게 되면 a값 구해지고요. 자, 두 번째로 옵니다. 이분의 칠 플러스 a야. 근데 a가 마이너스 삼으로 구해졌으니까 칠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게 b다. 자, 식 정리를 했더니 얘가 이분의 사네, b는 사구나 라고 찾아주실 수가 있어요. 자, 뭐 계산하는 과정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값이 있었을 때 그 부등식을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는지에 대한 정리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정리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 문제는 보니까 요번엔 절대값이 두 개가 있어요. 요렇게 절대값이 두 개가 있을 때에는 이 절대값을 영으로 만드는 값을 가지고서 우리가 구간을 나눠줄 거예요. 자, 우선 절대값이 있었을 때 우리는 기본적으로 음수와 양수로 나눠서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개념을 가지고 조금 응용을 해줄 건데 여기에 절대값이 두 개가 있으니 얘네들이 영이 되는 값을 찾아줍니다. 그러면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 구해지죠. 그럼 구간을 우리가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볼 거야. 마이너스 일과 일을 중심으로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나눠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예요. 자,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예요. 세 번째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예요. 자, 이렇게 세 개로 나눌 건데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길 수가 있겠지. 어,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는데 왜 여기는 안 들어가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등호는 둘 중에 아무데나 넣어줘도 돼요. 여기다가 내가 이렇게 등호를 쓰면 여기다가는 안 쓰면 되는 거야. 근데 보편적으로 x가 크다고 할 때 등호를 넣는 경우가 많아서 여기는 x가 작다라고 되어져 있어가지고 x가 크다고 한 쪽에 등호 들어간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x가 크다라고 한 쪽에 등호를 넣어줬을 뿐이고 이거는 정해지는 건 아니니까 본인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 보도록 할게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 그러면 요 부분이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양수였을까 음수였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를 생각할 수 있어요. x값으로. 그럼 x에다가 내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어. 그럼 얘는 음수죠.
이렇게 음수 표시해주세요. 자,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이 넣었어. 또 음수죠. 자, 그러면 절대값이 안에가 음수값이야. 그러면은 밖으로 꺼낼 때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꺼내야 되죠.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와요. 요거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로 나와요. 여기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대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로 나와요. 자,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풀어줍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나왔어요. 그러면 수직선에다 표시를 해볼 거야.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왔는데 이 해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여기서 나온 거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고 할 때 이런 해가 나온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공통 범위로 찾아줍니다. 자, 우선 이렇게만 표시해 놓을게요. 두 번째 경우로 넘어갑니다. 요번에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아. 이 사이에 있는 수를 하나 넣어서 부호를 판단할 거예요. 그러면 영 넣어봅시다. 자, 영을 여기다 넣었어. 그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음수죠. 근데 여기에다가 넣었어. 그러면 양수가 되죠, 요번에는. 그럼 앞에 있는 식은 마이너스를 붙여서 꺼내고 뒤에 있는 식은 그냥 꺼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됐어요. 어머나, x가 사라지죠. 그러면서 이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당연히 맞는 말이잖아. 그러면 이때는 모든 실수가 나오게 되는 건데 x에다가 어떤 수를 대입하더라도 항상 성립하는 식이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모든 실수라고 나오게 된 배경이 이 구간에서 나온 거니까 얘네들의 공통 범위가 두 번째 것의 해가 돼요. 두 번째 해는 요게 조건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이를 한번 넣어보자. x에다가 이를 넣었더니 양수죠. 뒤에도 양수야. 그럼 둘 다 그냥 나오면 되겠지? 그래서 x 빼기 일 플러스 x 더하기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엑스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해가지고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나왔고요. 우리 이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오겐 배경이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야. 자, 그럼 이렇게 이제 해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간을 지금 세 개로 나눠가지고 각각에 대한 해들이 구해졌어요. 첫 번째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나왔고, 두 번째는 요거 나왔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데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간을 이렇게 나눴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있고 또는 이런 경우도 있고 또는 이런 경우도 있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또는으로 연결을 지어줄 수가 있는데 또는이라는 것은 둘 중에 하나만 포함해도 되는 거거든. 자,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일로 연결이 돼요. 근데 이 앞에 부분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고 해서 포함이 안 되지만 이 뒤에 부분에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서 마이너스 일이 포함이 되죠. 그러면 얘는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도 포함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일이 둘 다 들어가는데 이쪽에서 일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일도 들어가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수직선으로 쭉 나열해서 좀 생각을 해볼게. 자, 첫 번째 경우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고 나왔어. 근데 두 번째에서 어떻게 나왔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라고 나왔어. 그리고 세 번째에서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왔어요. 이렇게 하면 여기에서는 쭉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만큼이 모두 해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게 되는 거죠. 자, 설명을 하다 보니까 풀이가 굉장히 지금 길어졌는데 정리를 하시면서 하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구간 나눠서 잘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각각의 공통 범위를 찾고 마지막에는 합체시킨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가 나온 거니까 정수 x의 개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해서 다섯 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정리 잘 해주세요. 풀이하는 방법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 문제가 살짝 더 응용이 된 거예요. 자, 얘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 좋을까? 한번 정리를 해보고 넘어갈 건데, 보니까 수직선 위에 두 점이 있대. 그리고 x라는 점도 있대. 자, 오피 플러스 에이피가 사보다 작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우리가 수직선 상에서 여기가 오라고 하고 오 마이너스 이가 있네요. 그럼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이라고 합시다. 자, 이렇게 지금 되어져 있어. x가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는 상태잖아. x가 만약에 여기에 있다 그러면은 길이를 x에서 영을 뺄 거예요. 만약 요 길이를 찾겠다 그랬을 때. 그런데 x가 만약에 이쪽에 있었다. 그러면 영에서 x를 빼야 되거든. 그러니까 수직선상에서의 거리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x가 뭔지를 모르잖아. x가 큰지 영이 큰지 마이너스 이가 큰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면은 절대값을 씌워서 거리를 표현을 할 거예요. 자, 따라서 O는 원점이었고 A가 마이너스 이였고 P가 X라는 점이었는데 오피 길이다 그러면은 우리 여기에서 어느 쪽에서 빼야 거리가 나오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절대값이 거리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피는 어떻게 될까요? 에이피도 어느 쪽이 큰지를 모르니까 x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는 거야. 그리고 나서 절대값을 씌워주면 누가 크든 간에 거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x 플러스 이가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쓰면 우리가 아까 위에서 봤었던 문제랑 동일한 패턴이 됩니다. 되는 식이 주어진 거고 요건 우리가 식을 이제 만들어낸 거죠. 그럼 이제 위에서 풀었던 방법대로 천천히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푸는 방법은 공부할 겸 해서 얘도 같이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 잘 풀어주세요.